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대선 정책주의 폭등이 임박한 아직 안 오른 주식, 앞으로 다음 급등할 주식 영상에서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 이번엔 이재명 후보가 이 기본사회 10대 정책단을 공개를 했습니다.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주식하고 직접 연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재명표 기본사회 10대 정책단 공개, 그쵸? 딱 하고 어떤 건가 하고 보니까, 자, 밑에 내용을 좀 볼게요. 자, 기본사회 성장, 기본소득, 기본에너지, 금융, 주거, 교통, 교육, 농업, 그 다음에 뭐 디지털 AI, 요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쵸? 통신, 돌봄, 의료까지 총 10단계로 이렇게 나뉩니다. 자, 그래서 밑에를 좀 더 보시면은, 자, 이걸 좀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 10개 분과가 이렇게 나뉩니다. 이런 식으로 10개 분과가. 그래서 여기서 또 급등하는 종목이 나오는 거예요. 뭐 AI라든지 뭐 아니면 뭐 일자리, 뭐 기본소득 요런 데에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급등하는 종목들이 지금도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 말고 오늘 영상에서 지금부터 또 한번 급등할 종목을 말씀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그게 바로 대북주예요, 여러분들. 대북주. 대북주. 자, 일단 항상 이 정권이 어떤 정권이 잡느냐에 따라서 이 대북주는 크게 올라갑니다. 자, 이번에는 뭐 제가 정치적인 것을 논하고자 하는 것은 절대 아니니까요. 자, 문재인 때를 보면 대북주가 엄청 올라갔어요. 그렇죠? 그리고 윤석열 때는 다 죽었어요. 그리고 이번에 이재명 후보가 지지율이 높으니까 이 대북주가 또 한 번 움직일 때가 됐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대북주를 잘 봐야 되고, 또 하나는 지금 이 트럼프랑 연결을 해가지고 나오는 게 알래스카 LNG, 그쵸? LNG인데 여기서 핵심이 되는 게 바로 요거예요. 탄소 포집. 이 탄소 포집, 이게 지금 여야 대선 후보들의 핵심 정책으로 급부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대북주하고 그 다음에 이 탄소 포집 요 관련주를 지금부터 집중적으로 봐야 됩니다. 대북주를 보시면 대장이 누구냐? 항상 대북주는요, 딱 세 종목만 보시면 돼요. 아난티, 일신석재, 대아티아이, 요 세 종목은 일단 기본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먼저 아난티를 보면요, 이 아난티의 주가하고 지금 뭐 제가 일신석재, 대아티아이 차트를 다 봤는데 차트 모양이 똑같아요. 비슷한 패턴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일제히 대북주 얘기가 나왔을 때 또 급등할 수 있다 이 얘기죠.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일단 아난티 차트입니다. 지금 아난티가요, 주가가 굉장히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쵸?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 바닥에서 이제 추세가 돌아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크게 확대해서 보게 되면요, 최근에 이 박스권 6,000원대 박스권 있죠, 여러분들. 자, 요렇게 요 박스권. 이 박스권을 어때요? 정확하게 지금 이제 돌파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쵸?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계속해서 돌파 시도를 하고 있죠. 요겁니다. 요렇게 해서 지금 상승 신호가 나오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한번 급등을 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그 다음에 아난티만 이런 모양을 만들고 있으면 신뢰도가 떨어지는데, 자, 일신석재도 한번 볼게요.
자, 일신석재가 작년 11월 달이죠. 11월 달, 10월 말에서 11월 달 요때쯤, 그쵸? 요때쯤부터 이렇게 한번 급등이 나왔어요. 그쵸? 11월, 12월 달에 한 차례 올라서 거래량이 엄청 터지고 이때 가격이 얼마냐면요, 2,600원대예요. 요때 가격이 2,600원대까지 올라왔는데 그리고 나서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요런 식으로 박스권을 또 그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예요. 급등이 나오고 나서 주가가 안 떨어지고 거래량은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줄어드는데 이렇게 박스권으로 횡보를 해요. 그리고 지금 어디까지 올라왔냐면요, 지금 여기가 2,600원대란 말이에요. 그쵸? 요 근처까지 왔어요. 그 직전 자리까지 왔단 말이에요. 다 왔어요. 그러면 전고점이 여기 2,600원 자리인데 지금 주가가 2,300원, 2,400원까지도 올라왔다. 자, 여기서 그러면 어떻게 돼요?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주면서 또 슬금슬금 올리다가 여기서 또 한번 빵 치게 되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자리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대아티아이. 자, 요것도 보면요, 똑같아요. 차트 모양이 그놈이 그놈 같죠. 자, 여기도 박스권을 자, 요런 식으로 한 차례 만들어줘요. 그렇죠? 한 차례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어때요? 지금 여기를 이렇게 돌파를 해주고 있는 모습, 박스권을 돌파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에는 대북주가요, 다 같은 패턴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슬슬 바닥권에서 지금 돌렸다라고 지금 볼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요. 그래서 정책주에 분명히 또 북한 관련된 정책주 얘기가 분명히 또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관련된 종목들이 또 한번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지금 딱 만들어주고 있다. 그 다음에 이 10대 정책단, 그렇죠? 제가 좀 아까 보여드렸던 결국은 이번 대선 정책주의 딱 교과서가 된 거예요. 이 10대 정책단이. 그 10대 정책단 안에서 대장주들이 나온다. 그리고 이 10대 정책과 관련된 정확한 대장주들을 딱 모아서 제가 대선주 전략집 만들어 놓았으니까 요거는요, 저한테 위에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010-6344-5857 이쪽으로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대선주 전략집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입니다. 네, 무료이기 때문에 전부 다 받아서 한 번씩 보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대선 관련주를 좀 설명을 드려볼 건데, 자, 일단 대선 관련주는요, 4월 4일 이후, 그쵸? 자, 이때가 이제 윤석열이 파면이 되고 나서 지금 현재 시점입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대선주가 시작이 되고 나서는요, 지금 현재 1차 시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이 올랐죠, 벌써. 벌써 뭐 상한가 막 몇 방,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이미 갔어요. 그쵸? 이미 가고 있어요. 그리고 대부분 못 잡으신 분도 그냥 상한가에 여기서 그냥 대충 샀는데 막 올라가. 그리고 막 내가 산 종목은 떨어지고 이제 이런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지금은 1차 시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50일 동안 주가는요, 이 5파동을 그리게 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1파동, 2파동, 3파동, 4파동, 5파동. 그래서 여기까지 딱 가면 끝입니다. 그 다음부터는요, 떨어질 때는 그냥 확확 떨어져요. 쭉쭉 떨어집니다. 그래서 각 후보자 관련주별로 순환매가 나오면서 이재명 관련주 중에서도 각 테마별, 일자리라든지 뭐 저출산, 기본소득 등등 종목별로 순환매를 그리기 때문에 매수할 수 있는 종목과 타이밍은 계속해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또 이재명 관련주 중에서만 순환매를 하는 게 아니고 만약에 뭐 또 다른 후보가 갔다. 그러면 뭐 또 다른 후보가 누가 있겠어요? 국민의힘 후보예요. 국민의힘에서 나오는 후보가 또 지지율에 따라서 이재명이 좀 떨어졌다가 국민의힘 후보가 올라갔다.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나오게 되는데 그 시점을 정확하게 알아서 이 눌림의 자리에서 사야지 이런 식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꼭대기에서 사면요, 물렸다가 올라가봤자 얼마나 먹겠어요. 그러니까 그 타이밍이 진짜 중요하다. 그래서 이러한 파동을 정확하게 이 대선의 일정에 맞춰서 공략을 해야지만 남은 기간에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1차적인 눌림이 왔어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제가 알려드린 우리 구독자분들은 들어가서 수익을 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벌써 두 자리 숫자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이제 시작이고요. 지금 제 영상을 제가 이렇게 찍어드리는 이유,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조기 대선 이 대선주 리포트 다 드렸죠. 이거를 잘 활용을 해서 정확한 타이밍을 잡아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거 다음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대선이 끝나고 나서입니다. 자, 그러면 대선 끝난 다음에 어떻게 하냐? 그러면 뭐 두 달 후에 대선이 끝난 후에 뭐 연락을 주셨어. 지금 원래 대선이 없었어도 여러분들 2025년은요 전약 후강의 흐름이 되는데요. 지금 미국장이 역대급으로 하락을 했어요. 코로나 때만큼. 그러면 즉 이 저점의 기회가 오고 있는데 2025년 올해가 왜 중요하냐? 바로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첫 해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2025년이 대통령이 된 첫 해예요. 맞잖아요. 새로운 대통령이 나오잖아요. 이제 6월 달이면은. 그러면은 그 대통령이 된 첫 해입니다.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똑같이 2025년이 대통령이 처음 그 해를 맞이하는 첫 해다 이거예요. 그래서 항상 임기 첫 해에는 이 경제 문제를 제일 우선으로 정책을 발표를 합니다. 자, 그래서 무슨 이코노믹스 이런 게 나오잖아요. 뭐 트럼프노믹스 이런 거. 그래서 항상 그 첫 해 새로운 주도주가 탄생을 하는 거예요. 이 얘기를 제가 하고자 하는 겁니다. 새로운 주도주가 항상 첫 해에 탄생을 하는데 이게 10배 가는 10배거 종목이 여기서 탄생을 하는 거예요. 지금 올해 뭐 2월달, 3월달 시장이 안 좋아서 10배 가는 종목이 없었단 말이에요. 과거 바이든 때 봐봐요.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신재생 갔죠. 2차전지 갔죠. 10배, 20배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리포트에도 이런 대선 이후에 누군가가 대통령이 돼서 정책으로 내세우는 그 정책주가 또 10배 가는 ten bagger 종목이 여기서 나오게 되기 때문에 대선 이후에는 연속되는 공략으로 큰 수익을 목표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선이 끝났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요. 여기서부터 대선이 끝나는 시점에서부터 또 다른 이 주도주가 탄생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또 공략해서 10배짜리를 또 먹는 거예요. 그래서 2025년이 이래서 수익 내기가 아주 좋은 찬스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 대선주로 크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리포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010-6344-5857 저장해두시고 저한테 힘이라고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리포트 무료로 전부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전부 다 받아서 큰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대선주의 황금기예요, 여러분들. 꼭 받아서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앞으로 트럼프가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자, 그쪽으로 두각을 계속 나타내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은 뭐 조선주라든지, 그렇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방산주. 자, 이런 거에 조금 시선이 쏠려서 생각을 좀 많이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이 AI 쪽으로도 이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두각을 많이 나타내고 있어요. 거기에서 제가 발굴한 히든 종목이 앞으로 최소 7배 정도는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싶어서 요 히든 종목까지 같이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해 중장기 플랜으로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발굴을 해서 일부 제가 공개를 해볼 건데요. 최소 7배 이상 바라보고 있는 히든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 지금 이 재료의 핵심 포인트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트럼프 대통령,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그다음에 챗GPT의 샘 울트먼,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까지 앞으로 추진하게 될 이 AI 대형 프로젝트 사업에 해당하는 관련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게 역사상 가장 큰 대규모 투자로 인해서 2025년부터 2029년까지 총 4년간 얼마? 718조, 거의 720조 원에 달하는 초특급 대형 프로젝트로 미국의 세계 최대 규모의 AI 컴퓨터를 구축을 하고, 이를 통해서 더욱더 강력한 챗GPT랑 가장 뛰어난 AI 모델을 개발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지금 현재 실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기사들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삼성전자 스타게이트 최적 파트너로 부상을 했다. 그리고 뭐 아시아판 스타게이트 속도가 최대 승부처가 될 것이다. 등등등 굉장히 여러 가지 호재 소식들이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센트럴파크 부지를 넘어서는 엄청난 규모의 데이터 센터가 어디에 지어진다? 바로 텍사스. 이 텍사스에 지어진다 라고 하고 있고요. 이게 얼마나 큰지 제가 예시로 화면을 좀 보여드리자면요. 자, 이 왼쪽 사진 보이시죠? 자, 여기가 강남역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종합운동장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파란 색깔로 색칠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 정도의 크기인 거예요. 이 정도의 데이터 센터 크기가. 그런데 이만한 크기의 데이터 센터를 완성을 하려면요, 가장 중요한 핵심적 분야에 투자를 쏟아 부어야 되는데 그 분야가 바로 무슨 분야다? 보안 분야다. 보안 분야. 보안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요거를 보면은 요게 이제 마크 저커버그가 이제 본인 트위터에 올린 글인데, 자, 올해는 AI에게 정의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2025년에는 메타 AI가 10억 명 이상의 선두 어시스턴트가 되고, 그렇죠? 여기에 보시면은 맨허튼의 상당 부분을 커버할 정도로 굉장히 큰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요 보라 색깔로 이렇게 칠한 부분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여기? 이게 지금 텍사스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규모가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 강남역에서 종합운동장역 요 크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720조 정도 스타게이트를 이끄는 오픈 AI 첫 데이터 센터에 이 보시면은 첫 데이터 센터에 엔비디아 AI 칩 40만 개가 투입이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마어마한 데이터 센터에 현재 투자를 하고 있고, 여기에 트럼프가 AI 관련 분야에 가장 많은 지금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AI는 항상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부분이 뭐다? 바로 보안 리스크예요. 보안 리스크.
너무나 중요하죠. AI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딥시크를 전 세계에서 중지한 이유도 그 때문이죠. 트럼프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보안 문제고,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릴 종목이 현재 이 보안 쪽으로 미국에 진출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전에 샘 울트먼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가장 관심 있게 지켜봤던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앞으로 가장 크게 수혜를 볼 가능성이 있고 여러 빅테크와의 협업 소식도 앞으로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히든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바닥으로, 그렇죠? 바닥으로 세력들이 저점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화살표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화살표가 나왔을 때 폭등이 이런 식으로 나왔듯이 정말 오랜만에 오는 이때와 같은 기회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전고점까지는 찍어주지 않을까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세력 바닥 매집 작업이 끝나가고 있고요. 대량의 거래량 동반이 되고 있고 재료의 비전 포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 풀리지 않은 미공개 정보까지. 이거는요, 기회를 잡아가시는 분들한테만 제가 풀 겁니다. 그래서 2024년도, 자, 이때 주도주였던 뭐가 있어요? 종목 유한양행, 그쵸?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알테오젠. 그리고 2025년도에는 뭐 있어요? 바로 한화오션. 이 한화오션의 뒤를 이을 수 있는 종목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정말 힘겹게 어렵게 찾은 이 종목을 그냥 드리지는 않겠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후에 해당 번호 010-6344-5857 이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보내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제가 해당 종목의 공유, 정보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힘이라고 한 글자 문자 주시면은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주식시장, 주식을 하실 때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검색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검색기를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자, 왼쪽에 뭐가 보이십니까? 자, 검색기. 제가 쓰는 검색기요. 그래서 스윙 단타 검색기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늘 잡아준 종목 수 이렇게 나와 있고요. 23개 잡아줬고요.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기를 어떻게 쓰냐? 자, 보시면요. 지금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이, 자, 맨 위에 있는 게 오늘 한 30% 상한가 찍어줬네요. 그렇죠? 자, 여기서 봐야 될 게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이라고 다 수익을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요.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 중에 당일 일봉 캔들에 화살표가 나와 있는지를 봐줘야 돼요. 자, 예, 나왔습니까? 없죠. 두 번째 종목 가는 거예요. 나왔어요? 없죠. 세 번째, 자, 보세요. 시공테크라는 종목 당일 일봉 캔들에 화살표 나와 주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종목을 가지고 수익을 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뭐 검색기가 다 잡아준다고 해서 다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무조건 이 화살표, 이 화살표가 뭐냐? 바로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이에요. 그래서 저는 검색기 플러스 요 신호 수식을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이 화살표가 나와줘야 돼요. 그러면은 1차적으로 화살표 나와줬으니까 오케이. 자, 분봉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3분봉으로 찍고, 자, 3분봉이 이 강력 매수 신호, 요 신호 수식이 가장 잘 보이는 분봉입니다. 3분봉이. 그래서 3분봉으로 보시는 걸 가장 추천을 드리고, 자, 차트로 넘어와서, 자, 보시면은 화살표 몇 개 나왔어요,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나왔죠, 여러분들. 이 화살표의 개수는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요, 이 화살표의 의미는요, 내가 첫 번째 놓쳤어. 신호에. 첫 번째 신호에 놓치면 두 번째에 들어가도 되고, 뭐 세 번째에 놓치면 네 번째에 들어가도 되고, 요거는 진입 시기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냥 진입 시기. 근데 만약에 이 화살표를 다 놓치면은 이 종목으로 수익 보긴 힘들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화살표가 막 엄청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수익을 보려면 중요하다. 네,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자, 일단 내가 뭐 첫 번째 놓쳤어. 내가 두 번째에 들어가. 그러면은 자, 요 두 번째 화살표 몇 시 몇 분에 나왔어요? 오후 12시 3분에 나와줬어요. 그렇죠? 12시 3분에 나와줬어. 그러면은 자, 요때 들어가요. 화살표 찍고 쭉 들어갑니다. 자, 몇 프로예요? 9.5%예요. 9.5%. 지금 이 한 종목만 가지고도 9.5%를 먹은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거 다 놓치고 마지막 거에만 들어갔어. 그렇죠? 몇 프로? 얘는 9.68%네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다 좋아. 근데 이 신호수식이 진입 구간만 알려줘요. 진입 시기만. 언제 먹고 빠져야 되는지 익절 구간은 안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거, 10%부터 20% 딱 이 구간 들어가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익절하셔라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신호수식으로 이 진입 구간 들어가고 나올 때는 제가 말씀드린 10%에서 20% 구간 안짝으로만 익절하시면 된다라는 거. 요게 가장 중요해요. 검색기 쓰실 때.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자, 다른 종목을 이렇게 보게 되면 그 밑에 거 펩트론이라는 종목도 오늘 몇 프로 나왔나요? 28%. 그쵸? 자, 화살표 나와줬죠. 일봉 캔들에 화살표 나와준 거 확인됐으니까, 자, 분봉으로 3분봉 찍어주고, 자, 얘도 화살표 언제 나왔나 확인을 해봤더니 하나 나왔네요. 그쵸? 오전 9시 24분에 하나 나와줬어요. 그러면은 요때 진입하는 거예요. 우리는. 얼마나 간편합니까? 자, 이렇게 쭉 진입해. 그럼 몇 프로예요? 20%. 제가 아까 몇 프로, 익절 구간 몇 프로라 그랬어요? 10%에서 20%. 그쵸? 제가 첫 번째 종목 9%였어요. 그쵸? 9% 수익 봤어요. 자, 얘 20% 수익 봤어요. 그럼 몇 프로예요? 두 개 합치면 29%. 오늘 두 종목만 가지고도 29% 수익 봤어요. 근데 이 검색기가 오늘 몇 종목 잡아줬어요? 23종목 잡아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 부리지 마라. 왜냐하면 한두 종목 욕심 부리면요, 손실만 나요. 왜냐면 우리는 지금 이렇게 먹을 게 많은데 굳이 한두 개 먹자고 손실을 볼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릴 게, 진입 구간은 어차피 요 신호 수식이 잡아주니까 크게 상관없지만 익절 구간, 요 익절 구간만 여러분들께서 딱 욕심 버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요 10%에서 20% 구간만 잘 지켜주시면은 충분히 이 검색기 가지고 매일같이 안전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는 거. 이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이 검색기에. 뭐 다른 유튜버 찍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무조건 이 검색기랑 신호 수식을 같이 씁니다. 무조건이에요, 이건. 이거 검색기 하나로만 쓰는 건 의미 없어요. 리스크가 너무 크거든요. 근데 이 신호 수식이 들어가는 순간 만약에 리스크가 100이야. 그냥 검색기만 썼을 때. 근데 이거는요, 리스크가 20% 정도밖에 안 돼요. 같이 쓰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검색기랑 신호수식 두 개 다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쓰시라고. 그리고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나는 시간적 여유가 없어. 나는 본업이 있고 생업이 있어서 차트를 오랫동안 못 봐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한 팁. 9시부터 9시 30분, 딱 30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30분. 어렵지 않아요. 30분. 이 30분도 제가 정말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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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나는 하루에 30분도 차트를 볼 수가 없다, 주식창을 킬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거 뭐 검색기 이거 가져가도요 못 씁니다. 시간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씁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30분만 집중을 해주셔라. 그 대신 이거 가지고 가서 쓰셔라. 그리고 수익 보셔라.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나는 직장이 있고 시간적 여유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9시에서 9시 30분 요거 가지고 가서 적용하신 다음에 딱 요 30분만 집중해보세요. 그러면 제가 드리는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30분은 이 신호수식 있죠. 이 신호수식이 요 9시에서 9시 반 사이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몇 시에 나왔어요? 오전 9시 24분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신호수식 자체가 그 30분 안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나는 정말 수익을 안정적으로 잡고 싶다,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검색기랑 신호수식 가져가신 다음에 30분만 집중하셔라. 그게 팁이에요. 나는 뭐 시간적 여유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뭐 계속 차트 보시면 되는 거고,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랑 신호수식 꼭 받아서 써보셔라. 그리고 요거 받아서 쓰시는 방법은 제가 위에다가 잠깐 번호 띄워드릴게요. 자, 010-6344-5857 저 장민호 대표 번호죠. 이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저한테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이거 검색기 플러스 신호수식 플러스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떤 거 바로 이거 이 종목을 같이 드릴 거예요. 이 미공개 정보까지 다 같이. 그러니까 저한테 요 검색기랑 신호수식 뿐만 아니고 미공개 정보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려면은 저한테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확인하고 바로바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서 다 써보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